이 정권은 참으로 은폐 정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고리원전 사고를 은폐하다니 참으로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렇게 큰 문제의 진실을 감추고 국민을 속인 것은 국민들이 더 이상 이제는 이 정부를 믿을 수 있는 구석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원자로 노심이 녹아내리는 것은 피했지만 국민의 신뢰의 노심은 이미 녹아내렸고 진실과 책임의 노심도 원칙도 녹아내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뢰와 원칙은 진실을 밝히고 반성하고 책임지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MB정부와 새누리당은 항상 신뢰와 원칙과 약속을 얘기합니다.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신뢰와 원칙과 책임입니까? 이렇게 위험하고 이렇게 기가 막힌 일을 은폐하다니 우리 국민들은 이제 누구를 믿고 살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잘못된 것, 틀린 것을 알면서도 끝까지 감추고 고집하는 것은 원칙이 아니고 오만이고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발전소장 한 사람의 책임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측면이 엿보이고 있습니다. 고리원전은 1978년에 건설해서 28년에 수명을 다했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 고치면서 또 고치면서 쓰고 있습니다. 노조위원장의 폭로에 의하면 조속으로 사고가 난다고 하고 있습니다. 고리원전의 안전, 담보, 정부에서 확실히 하십시오. 우리 국민들은 불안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인류에게 내린 마지막 경고입니다. 이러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고리원전을 계속해서 위험한 상태로 놓아두면서 사용하는 것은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체의 위험을 초래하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후쿠시마 사고가 고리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고리가 후쿠시마가 될 수 있습니다. 초지일관 거짓말하고 초지일관 굴욕 협상을 하고 초지일관 민생을 파탄시키는 것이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위원장에게 지켜져야 할 원칙이고 신뢰입니까?
이제는 제발 바꿔주십시오. 신뢰와 원칙, 책임, 약속 이런 것은 국민이 믿을 수 있을 때만 가능한 것이고 실천할 수 있을 때만 가능한 것이고 말이 아니라 내용이 포함돼야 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위원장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명박 정권과 새누리당이 바뀌기를 거부한다면 국민들은 당신들을 바꿔버릴 것입니다. 정치를 바꾸고 정권을 바꿔버릴 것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